운동장 흙, 화단 흙 각각은 무엇일까요? 맞아요. 좀 더 밝은 색이 운동장 흙, 진한 고동색이 화단흙입니다. 각각을 흰 종이에 부어서 좀 더 자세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운동장 흙부터 살펴볼까요? 운동장 흙은 밝은 갈색, 모래색을 띠고 있어요. 알갱이의 크기는 모래 알갱이, 어느 정도 큰 알갱이들도 보입니다. 그리고 만졌을 때의 느낌은 거칠거칠해요. 여러분들 운동장이나 놀이터에서 모래를 만져봤죠? 거친 느낌에 그리고 물기가 별로 없어서 잘 뭉쳐지지 않아요. 주로 모래나 흙 알갱이, 작은 돌 같은 것도 보이긴 하지만 모래가 많습니다. 다음은 화단흙이에요. 화단흙은 어두운 갈색을 띠고 있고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. 알갱이의 크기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히 살펴보니 식물의 뿌리나 나뭇잎 조각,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섞여 있어요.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의 화단흙은 운동장 흙에 비해서는 잘 뭉쳐지네요.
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운동장 흙과 화단 흙 각각이 어땠는지 한번 비교해서 정리해 볼까요? 색깔, 알갱이의 크기, 만졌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, 그리고 그 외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운동장 흙은 화단흙에 비해 밝은 갈색이었죠? 화단흙은 어두운 갈색이었습니다. 알갱이의 크기는 운동장 흙은 비교적 컸어요. 화단흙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었어요. 만졌을 때 운동장 흙은 거칠었고 화단흙은 촉촉하고 부드러웠어요. 그리고 운동장 흙은 잘 뭉쳐지지 않았어요. 주로 모래나 흙 알갱이만 보였습니다. 화단흙은 잘 뭉쳐졌어요. 식물의 뿌리나 나뭇잎 조각 같은 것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여러 물질이 있었죠. 자, 그렇다면 운동장 흙과 화단 흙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물이 잘 빠질까요? 비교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크기가 같은 플라스틱 통을 준비합니다. 흙이 빠지지 않도록 아랫부분은 거즈 여러 장을 고무줄로 감싸주겠습니다. 플라스틱 통과 거즈를 준비하고 그리고 통에 반 정도 되는 높이로 흙을 각각 넣어줍니다. 하나는 운동장 흙, 하나는 화단 흙이요. 그리고 물 빠짐 장치를 스탠드를 이용해서 고정합니다. 아랫부분에는 물이 모일 수 있도록 비커를 설치해주세요. 이제 각각의 물을 넣어줄 텐데 이때는 물의 양이 같아야겠죠? 같은 양의 물을 그리고 같은 빠르기로, 같은 속도로 부어줍니다. 이때 우리는 일정한 시간 동안 어느 비커에 물이 더 많이 모였는지, 어느 흙에서 물이 더 많이 빠졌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잠깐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예상해 보세요.
운동장 흙과 화단 흙의 물빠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양쪽으로 구멍이 뚫린 플라스틱 통을 준비했어요. 플라스틱 통 한쪽 끝에 이렇게 거즈 여러 장을 고무줄로 묶어줄 거예요. 흙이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장치예요. 화단흙 장치도 묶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통의 반 정도 높이에 흙이 찰 수 있도록 흙을 부어주겠습니다. 운동장 흙을 먼저 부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 화단 흙을 부어줄 텐데 화단 흙은 좀 촉촉하게 물기가 있어서 그런지 잘 들어가지 않네요. 방법을 바꿔서 종이에 옮겨 담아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훨씬 잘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두 통에 담은 후에는 물을 부어줄 거예요. 같은 시간 동안 같은 양의 물을 같은 빠르기로, 같은 속도로 붓겠습니다. 어느 쪽에 물이 잘 빠지는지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.
지금 운동장 흙 쪽에 물이 빠르게 빠지고 있어요. 비커에 물이 빠르게 차고 있죠? 화단흙은 꽉 막혀서 잘 내려가지가 않네요. 어쩌다 한 방울씩 나오고 있어요. 운동장 흙은 벌써 물이 거의 다 빠졌어요. 화단흙은 한 방울 한 방울씩 나오고 있습니다. 확대해서 살펴볼까요? 운동장 흙은 물이 떨어지는 속도가 빠르고 화단흙은 떨어지고 있긴 있어요. 모이고 있는데 굉장히 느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화단흙이 운동장 흙보다 알갱이가 더 작아서 물이 더 천천히 빠지는 것 같아요. 자, 일정한 시간이 지났어요. 선생님은 5분 정도 물빠짐 실험을 했고 그동안 모인 물의 양입니다. 알갱이가 더 큰 운동장 흙이 물이 더 빨리 빠지네요.
실험 결과를 정리해 볼까요? 운동장흙, 화단흙, 어디에서 물이 더 많이 빠졌나요? 더 빨리 빠졌나요? 네, 맞아요. 비커에 모인 양의 물을 비교해보니 운동장흙이 화단흙보다 더 많이, 더 빨리 빠졌습니다. 그 이유는 운동장흙의 알갱이가 크기 때문에 사이사이로 물이 더 빨리, 더 많이 빠질 수 있었어요. 알갱이의 크기가 물이 빠지는 속도, 양에 영향을 주었습니다.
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이 담긴 교과서 부분을 다시 읽어보세요. 그리고 공책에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며 자기 것으로 만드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최고!